자, 거기. 누가 뭐야? 우와! 야. 하이루아. 안무 안무. 응. 그래가지고어 바닥에 던졌어요. 누구가 바닥에 던졌어? 시아 먹는 거 바닥에 던지면 돼안 돼? 먹었는 <laughs> 뭐뭐 아, 어 엄마. 너네안 도착. 시 빨리 차 필요한데. 쥬쥬 언니 사랑해 샤야 말해봐 샤야 왜 울어? 샤 울어, 자, 말해줘. 왜 울어? 자, 말해줘 왜 울어 턱도 세게 하자 아빠 아빠한테 아빠? 전화하고 싶어? 맨날 울 때만 계속 아빠 계속 <laughs> 아빠가 니 거야? 응 보고 싶은 건가? 보고 싶은 않고. 건가? 졸리다 <laughs>